추자현이 중국인 남편 우효광의 외도 때문에 성형을 했다는 논란으로 큰 화제인데요. 중국인 우효광은 추자현이 아닌 다른 여자를 무릎에 앉히는 장면이 보도가 되면서 외도설에 대한 논란이 커졌었는데, 해당 보도에 추자현은 지인과 있었던 해프닝일 뿐이라며 외도설에 대해서 전면 부정하는 모습을 보였죠. 천구백구십육 년에 에스비에스 배우로 데뷔한 추자현은 열일곱 살이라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연기력이 타고났다며 많은 피디들에게 러브콜을 받으며 경력을 탄탄히 쌓아갔는데요. 많은 인기를 누리던 추자현은 아직 한류가 시작하기 전인 중국에 진출을 했었고, 더욱 놀라웠던 사실은 당시 출연료로 일억 원 받았다는 사실에 큰 화제였는데요. 지난 이천십오 년에 우효광을 만나 빠른 결혼을 하며 한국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에 같이 출연하면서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한동안 공개적인 활동에서 잠적했던 추자현은 최근 외모가 많이 바뀐 모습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진을 공개하였고, 또한 과거 외도설을 부인하듯 여전히 남편과 애정 표현하는 부부 사진도 올렸는데요. 외모가 너무나도 바뀐 모습에 네티즌들은 사랑받기 위해 성형수술을 한 것이 아니냐며 걱정하는 팬들이 생겨났다는 안타까운 근황입니다.